오늘은 휴일 마지막 날인데 교정기가 또 떨어져가지고 치과에 갑니다. 오늘 날씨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쌀쌀해 보여가지고 긴팔을 입었습니다. 가방에다가 요 산 키링을 달아줬는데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좀 소리가 나가지고 생각보다 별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합니다. 연휴 끝나고 출근하는 거여서 너무 하기 싫어요. 이렇게 입고 갑니다. 뭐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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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토요일이고 외출하려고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비가 오긴 하는데 그래도 차에만 있을 거여가지고 그렇게 춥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입었습니다. 제가 사고 싶은 신발이 있는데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어제는 없어서 못 샀거든요. 이렇게 입고 외출합니다. 제가 사고 싶은 샤넬 신발이 있었는데 원래 계획한 거는 못 사고 매장에 갔는데 더 마음에 드는 게 있어가지고 사왔습니다. 원래는 플랫 슈즈를 사려고 했는데 제 발 그게 그 신발을 신을 수 없는 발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던데. 신발은 처음 사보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싸져 있네. 너무 이쁘다. 이런 로퍼를 샀습니다. 약간 여기도 이렇게 로고가 약간 보석처럼 돼 있어가지고 예쁘고 뒤에도 있어요, 로고가. 이걸 왜 샀냐면 약간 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스커트에 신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바로 샀어요. 제 발 사이즈가 평균 사이즈여가지고 모든 신발이 사이즈가 없었는데 이거는 <laughs> 예쁘죠?
그 신발 밑창 디테일도 보여줘.
여기 이렇게 밑에 샤넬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밑창 보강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예뻐가지고 하기 싫은 거죠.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앞에도 포인트, 뒤에도 포인트. 너무 예뻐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합니다. 오늘 월요일이라서 너무너무 출근하기가 싫어요. 오늘은 학교까지 가는 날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 백화점에 잠깐 볼 게 있어가지고 빠르게 외출하고 돌아오려고요. 날씨가 갑자기 너무 더워져가지고 완전 약간 여름옷으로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고 갔다 올게요. 저희 집에 원래 티테이블이 유리로 된 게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번에 교체했어요. 약간 저는 그 유리로 된 게 좀 심바가 놀다가 부딪히고 이러면 불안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무로 된 제품으로 교체를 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뒤에 붙였던 액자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것도 그냥 띄어버렸어요. 그래서 이런 깔끔한 느낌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바꾼 거는 식탁을 바꿨습니다. 식탁이 저희가 원래 집에서 제일 안 쓰는 게 식탁이기도 한데 그게 4인용인데 저희는 두 가족이고 이래가지고 식탁이 너무 집에 비해서 크고 좀 쓸데없다? 쓸데없이 크다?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로 바꿨습니다. 이거는 완전 2인용으로 나온 거고, 그리고 제가 원래 이 집의 모든 가구가 다 빈티지 가구인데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에르 장르의 식탁으로 바꿨습니다. 이게 너무 고가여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바꾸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실 의자까지 세트로 바꾸고 싶은데 너무 고가다 보니까 의자는 일단 보류하고 의자는 내년쯤에 바꾸고 일단 요렇게 해서 쓰려고요. 그래서 집의 느낌이 또 조금 많이 바뀌었어요.
저는 마음에 듭니다. 되게 깔끔하죠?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합니다. 약간 black and white로 입었어요. 모나미 같아요. 갑니다.
될 것 같아.
얇게 나왔다. 엄청 얇아, 옷이. 이거 이쁘다, 그치?
응.
예쁘다.
버스 타고 와서 그냥 마셨겠다. 샤넬 타고
응.
제가 이제 앞머리를 기르려고 머리띠를 하나 샀어요. 리본빗에서 구매했고, 요런 브라운 마블이 된 플라스틱이라고 해야 되나? 플라스틱 재질 머리띠입니다. 요런 머리띠가 갖고 싶어가지고 여러 군데를 찾아봤는데 요 디자인이 가장 예쁘더라고요. 요 브라운 마블이 가장 자연스러웠어요. 오늘은 주말이고 그릇을 사러 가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상큼하게 입어봤어요. 이거는 디애퍼쳐 행사에 갔다가 받은 티셔츠인데 저는 약간 소화를 못할 것 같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안에 이너로 입으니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구매한 머리띠도 바로 게시했습니다. 이게 약간 쪼인다는 그런 후기가 있었는데 제 두상에는 괜찮아요. 불편하지 않아요. 편한 것 같아요, 오히려. 나무 주걱 필요.
주방은 괜찮아.
이거 파스타 먹으면서 맛있겠다. 그치?
음,
응.
맞아, 이거 사라.
그래.
어울릴 것 같지?
어. 트레이 11,000원 아니야? 트레이만 팔려. 이건 뭐, 술잔 진짜 예쁘다. 엄청 귀여워, 오빠. 면기. 라면 러버잖아.
아, 좋아, 좋아. 사?
면기 충분하겠지.
응. 1인분 담으면 딱이겠다.
그치?
응, 사.
오빠는?
나는 괜찮아.
하나만 사?
응,
그럼 이걸로 살까? 아니.
맞네. 근데 다음에, 음,
너무 예쁘다, 역시. 수세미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 브로콜리 수세미. 귀엽지?
음.
이거 식세기 해도 되나요?
네, 괜찮아요. 이거는 일부러 무광이라서 솔베이커를 새길 수가 없었어요.
네.
이게 이런 저기라서 여기 전체.
오늘은 일요일이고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오늘은 전시를 보러 갈 거예요. 되게 더워 보여가지고 안에 니트 나시를 입고 살이 탈까봐 셔츠를 걸쳐줬습니다. 이렇게 입고 갑니다.
그거. 아, 그 옆에, 그 옆에. 이거? 뭐라는 거야? 어.
안 될 것 같은데?
장난 아니야, 지민아? 내 돈을 어디다 놓은 거야? 난 이거 할 거야. 아, 세 판 했어? 어. 근데 얘 무겁나 보다. 어, 뭔가 될 것 같아, 언니.
아. 바람막이를 구매해봤어요. 근데 이거 되게 한 달 정도 기다렸는데 이제야 왔어요. 지금은 좀 너무 더워져가지고 못 입을 것 같긴 한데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그 인스타에서 윤은혜가 입은 걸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매장에 가서 주문을 하고 온 제품입니다. 바람막이고 이 꽃 자수 같은 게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예뻐가지고 입어보고 사왔어요. 제가 샀을 때는 M 사이즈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남자도 입을 수 있는 라지까지 나왔더라고요. 입어보고 산 거여가지고 다시 봐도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주머니 디테일도 되게 귀여워요. 얇긴 한데 그래도 여름에는 절대 못 입을 만한 그런 두께입니다. 착용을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약간 이 품이 마음에 들었어요. 적당히 오버핏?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얼바닉에서 셔츠를 하나 샀어요. 여름에 입을 만한. 저도 오늘 인스타를 보고 알았는데 얼바닉 쇼룸이 새로 생겼더라고요. 옷을 구매하니까 이렇게 안내가 왔습니다. 원래 그 압구정에 매장이 있었는데 다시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셔츠는 이렇게 되게 얇은, 엄청 얇아요. 이렇게 손이 비칠 정도로 얇은 긴팔 셔츠를 샀습니다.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브라운 컬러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예뻤고, 이 넥카라가 이렇게 둥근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좀 디자인이 좀 귀엽더라고요. 셔츠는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 완전 오버핏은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더 마음에 들었어요. 요거는 사진을 보니까 목까지 다 잠근 게 예쁘겠더라고요. 이 넥카라가 너무 귀여운 포인트여가지고, 아니면 완전 한여름에는 안에 나시를 입고 이걸 다 풀러서 오픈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합니다. 오랜만에 르메르 셔츠를 입었어요. 이렇게 입고 갑니다. 문달에서 입어본 바지를 두 개 다 구매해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고, 요 데님은 사이즈가 크게 나와서 스몰 사이즈를 샀고, 요 슬랙스는 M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일단 요 바지는 소재가 너무 좋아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되게 안 입은 것 같고 약간 르메르 드라이 실크 느낌이 있어요. 기장이 좀 긴데 그 매장 직원분이 이거는 원래 접어서 입는 기준으로 나왔다고 하셔가지고 접어주셨는데, 접어서 입어도 슬랙스임에도 불구하고 핏이 안 망가지고 예뻤어요. 그리고 요거는 요런 그 레드 포인트가 이렇게 스티치가 있고, 이것도 기장이 좀 되게 길어서 한 단 접어 입어야 되는데 접어서 입었을 때 요 문달 로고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두 개 다 사버렸습니다.
공홈에서 여름맞이 가방을 구매했어요. 르메르에서 구매했고 저번에 일본에 갔을 때 이 가방을 실제로 봤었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겨울이었고 여름에 딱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 그물백을 구매했어요. 완전 여름 느낌이고 요 베이지, 아이보리 이런 컬러를 구매했고 이게 예쁜 이유가 이 끈이 가죽으로 돼 있는데 요 컬러가 베이스 컬러랑 너무 찰떡이더라고요. 그리고 요 안에 이 이너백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물건이 빠질 위험도 없고 좋더라고요. 보면은 이렇게 이너가 따로 있습니다. 이제 곧 장마철이어가지고 쪼리를 구매해봤어요. 레인부츠보다는 비가 많이 올 때는 저는 쪼리가 더 편하더라고요. 요렇게 생긴 디자인이고 요즘에는 이렇게 약간 굽이 높은 요런 쪼리를 많이 신길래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이 뭐라 해야 되지? 발등 이 부분이 약간 통통해가지고 귀엽더라고요. 이거 굽은 한 4.5cm였나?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무난하게 신으려고 블랙을 구매했습니다. 요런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심바, 아빠한테 올래? 음.